네, 안녕하세요. 다크서클 없애기 프로젝트 채널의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이 한 10번째 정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카운팅을 안 해서. 근데 한번 그 정도 좀 된 것 같은데, 점점 이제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계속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서 잘 되고 있다. 이제 점점점 회복되고 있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저 혼자 했으면은 절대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매일같이 제가 이렇게 저 스스로가 이렇게 체크를 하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네, 그래도 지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물 많이 드셔야 돼요. 너무 생뚱맞게 얘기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하루에 2리터 정도 이제 물을 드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물을 많이 드셔야 이제 노폐물도 빨리빨리 많이 이제 배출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라 할까요, 뭐 소화도 좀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배변 활동 뭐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2리터 하루에 마시는 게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또 마음을 먹으면 마시는데 이걸 매일같이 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매일같이 2리터를 마셔야 되는데 그거는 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생각하시면서 체크하시면서 물을 드셔야 돼요. 저도 오늘 2리터는 못 마신 것 같습니다. 한 0.5리터? 네, 좀 아쉽습니다. 내일 좀 분발을 해야겠죠? 자꾸 이제 물을 오늘도 이렇게 마셔가면서 <laughs> 자연스럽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젠가요? 제가 영상을 하나 봤는데, 그 이제 어느 한의사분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였는데, 내용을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세 가지예요. 첫째는 가장 건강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어떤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야식을 하면서 그 야식도 집밥이 아니죠. 편의점에서 이제 인스턴트까지 좋다 이거예요. 근데 거기서 파는 그 일회용 도시락 있잖아요. 예, 가장 인스턴트 음식이잖아요. 이제 그런 걸 야식으로 주기적으로 먹었던 거, 그 음식들, 그리고 이제 자극적인 음식들, 이렇게 뭐 저는 배달을 안 합니다만 이제 근처에 워낙 이런 그 뭐라고 하죠, 식당이 많아서 이제 그렇게 제가 포장을 많이 해서 먹죠. 그런 것들이 쭉 쌓이다 보니까 건강을 바로 직격탄이 오더라고요. 음식이 중요하다는 그 얘기를 저는 100% 공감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인 것 같아요. 어떤 음식을 먹느냐. 가능하시면 집밥을 드시고, 그러니까 아니면 이제 조리를 해서 드시든지, 그래서 집밥을 좀 드시는 게 제일 좋고, 또 집밥을 요리하실 때 이제 MSG나 뭐 자극적인 좀 맵거나 짜거나 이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가 그 얘기였어요. 뭐냐면 수면. 이것도 뭐 듣고 나니까 당연한 것 같은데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잠자는 거 다 똑같이 할 수 있는데 얼마큼 질 높은 수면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계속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이걸 보면서 잠드는 거랑 이제 내가 자야지라는 모든 준비를 해놓고 이제 깊은 잠에 빠지는 거하고는 분명히 수면의 질이 차이가 있거든요. 똑같은 8시간을 자도 이제 그게 이제 몸에 빨리 회복을 갖고 오는 어떤 그런 정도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하튼 수면이 중요하다는 거죠. 수면. 그러니까 수면의 절대적인 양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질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는 거. 그래서 수면, 얼마나 내가 좋은 잠을 잤느냐가 그 사람의 이제 피로도 빨리 회복시켜주고 건강을 유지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네, 듣고 나면 참 당연한 거고 크게 새로울 게 없는데, 듣기 전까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못 하죠. 뭐 수면이 수면이고 뭐 음식이 음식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참 그렇습니다. 잠자는 거랑 먹는 거 가장 원초적인 건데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술하고 이제 담배 하지 마라. 예, 그 얘기가 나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자정 전에 자라는 거죠. 저도 예전에 이제 한의원을 이제 몇 번 갔을 때 그 선생님이 꼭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냐면 사람도 자연 일부기 때문에 자연적인 가가 좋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해 뜨면 활동하고 해 지면 잠자는 게 가장 우리 신체의 어떤 리듬에 가장 좋대요. 네, 그러니까 물론 뭐 아침형인가 뭐 저녁형인가 이런 게 있지만 대부분의 보통의 사람들은 그렇게 이 자연의 흐름하고 어울리게는 체질이라는 거죠. <laughs> 쉽게 얘기해서 해 뜨면 일어나고 활동하다가 해 지면 이제 잠잘 준비하고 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도 그때 말씀하셨는데 12시 전에 자야 한다. 가능하면 10시, 9시 자는 게 좋다. 근데 참 현대인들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상당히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건강을 생각하면 그렇게 하셔야 한다는 거죠. 어제 그 TV에 나오시는 그 한의사분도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정에 좋은 호르몬들이 많이 분비가 된대요. 그러니까 그때 잠을 자야 한다는 거죠. 뭐 예전에 어떤 또 책에서 봤던 건데 이제 피부가 재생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그 잠잘 때 생긴대요. 그래서 10시에서 새벽 2시까지 그 4시간에 뭐 가장 뭐 이제 시간이 정확한 건 다를 수 있습니다만 여하튼 그때 많이 일단 피부가 재생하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잠을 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그때 가장 활동할 <laughs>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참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피부를 망가뜨리고 여러 가지 우리의 신체적인 여러 가지 리듬들을 깨는 우리가 안 좋은 것들을 사실 다 하고 있죠. 네, 잠 늦게 자죠. 뭐 새벽에 주무시죠, 보통.
또 안 자는 거 좋은데 야식 드시죠. 야식도 집밥이 아니라 인스턴트 조미료 많이 들어간 거, 짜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 드시죠. 그 다음에 또 자기 전까지 스마트폰 하죠. 그리고 이제 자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자죠. 그러니까 질 좋은 수면을 못 취하죠. 또 아침 일찍 출근하셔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어나니까 이게 계속 돌아가고 스트레스는 계속 받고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풀어주지 못하고 운동은 부족해, 음식은 계속 그런 자극적인 거 드시고 이게 계속 돌아가니까 악순환. 그래서 건강이 계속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몸에서 바로 반응이 나오는 거죠. 뭐 다른 사람 얘기할 거 없이 바로 제 얘기죠. <laughs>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뭐 다크서클부터 시작해서 피부 바탕이 가고 <laughs> 소화 안 되고 뭐 이런 전체적인 그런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됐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린 뭐다? 네, 앞으로 좋아질 거를 생각하셔라. 그래서 같이 회복하자. 네, 그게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제가 매일 하는 거 있죠. 우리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 하시면서 우리 좀 이러한 좀 안 좋은 상황들을 빨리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예, 오늘 얼마나 웃으셨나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 24시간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보통 한 16시간 정도 되겠죠? 그때 여러분들 과연 몇 번이나 웃으셨나요? 또 얼마나 웃으셨나요? 그 시간이. 자, 저를 돌아보고 크게 웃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좀 안타깝죠. 제가 웃자라고 얘기하는 이 사람조차도 의식하지 않으면 바쁘게 하려고 돌아가기 때문에 맘먹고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저렇게 실없이 웃는 거가 거의 전부인 것 같아요. 좀 안타깝네요. 여러분 보시는 분들 어차피 다른 사람들 보이는 거 아니니까 웃으면서 보세요. <laughs> 이렇게 저도 이렇게 웃지 않습니까? 예, 아직도 웃는 게 많이 낯설어요. 그래서 자꾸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막 자꾸 웃으세요. 이렇게 실없이 <laughs> 웃으시고, 그리고 가능하면 길게 웃으시고 크게 소리를 내서 웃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웃으시고, 예, 그 다음에 자꾸 좋은 생각 하시라고 그랬죠? 긍정적인 생각. 그게 생각하는 게 어려우면 자꾸 긍정적인 말을 내뱉으세요. 자꾸. 나 잘 살고 있어. 나 건강해. 나 행복해. 나 지금 성공했어. 나 성공한 인생이야. 그래 인상이 좋아질 거야. 다크서클은 없어질 거야. 그리고 얼굴에서 빛이 날 거야. 그러니까 안색이 좋아질 거야. 나 혈색이 돌아오고 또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리고 돈도 많이 벌어. <laughs> 이렇게 현재형을 하라고 그러죠. 현재형. 예, 현재형을 하셔야 돼요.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나 행복해요. 네. 언제 가장 행복해요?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그럼 인생의 전성기는 언제입니까? 지금입니다. 네. 그럼 언제 가장 건강했어요? 10대 때요? 28 청춘일 때? 아니요, 지금이요.
내 나이가 지금 50이든 60이든 아니 70이든 간에 지금이 가장 건강합니다. 네, 핑계 대지 마세요. 내가 뭐 지금 노인인데 무슨 건강해, 젊을 때 건강했지 하지 마시고 지금이 가장 건강하십니다. 이게 참 그래요. 물론 확률적으로 당연히 젊은 사람이 더 건강하겠지만서도 젊은 사람 중에서도 그러니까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이 뭐 60대 70대 분들보다 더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어요. 예, 근데 노인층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있거든요. 예, 누가 더 건강해요? 예, 꼭 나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핑계가 되면 끝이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나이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네, 끝이 없어요. 그거 아시죠? 30대 때는 내가 20대라면 이런 생각하거든요. 20대라면 또 내가 10대라면 이런 생각합니다. 40대가 돼보니까 아, 내가 30대만 됐어도 이런 생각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여러분 이 70대도 요즘은 이제 한참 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젊은 세대니까 예, 건강하다 생각하세요. 나 건강하다, 제일 건강하다. 그리고 여러분 언제가 가장 전성기였어요? 뭐 나 20살 때, 뭐 20대 초반에, 중반에? 아니요, 지금. 여러분 지금이 가장 전성기, 지금이 가장 인생 잘 풀리는 시기입니다. 언제 행복해요? 지금 행복합니다. 여러분 잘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성공한 인생입니까? 네, 성공한 인생입니다. 네, 난 성공한 인생이야. 난 내가 좋아. 자기애를 자꾸 발휘하라고 그랬죠. 네, 왕자병과 공주병을 자꾸 <laughs> 여러분들 끌어올려줘야 돼요. 나쁜 게 아니에요. 네, 자기애. 난 내가 너무 좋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난 내 자신이 가장 좋아. 하셔야 돼요. <laughs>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네. 자꾸 긍정적인 얘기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계속 자기만의 긍정적인 얘기들을 자꾸 하세요. 자꾸. 혹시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 사람과 나를 이렇게 객관적 비교하죠. 딱 저울을 올려놓습니다. 아, 난 그 사람에 비해서 이게 부족해. 나는 그 사람에 비해서 이런 게 없어. 뭐 이 사람이 이게 뛰어나. 이러면서 자꾸만 그 사람 앞에 나 스스로를 나를 작아지게 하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예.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 거야. <laughs> 말도 안 되지만 이렇게 하셔야 돼요. 나는 저 사람한테 사랑을 받을 만한 충분한 매력적인 사람이야. <laughs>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자꾸 주문하세요. 이렇게 끌어당김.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 거야. 저 사람이 나한테 매력을 느낄 거야. 저 사람이 나한테 마음을 열 거야. 자꾸 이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네. 그러니까 모든 뭐 나 자신과의 뭐 건강, 인생, 또 사람과의 관계, 이 모든 거에 있어서 긍정 에너지를 자꾸 발산시켜야 됩니다. 다시 또 해볼까요? 네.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나 행복하다. 나 너무 행복해. 나 너무 행복해. 미칠 정도로 행복해. 예. 그리고 <laughs> 여러분 언제 가장 즐거우세요? 네, 지금이 가장 즐겁습니다. 예, 지금 너무 해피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인생 잘 살고 있습니까? 네, 인생 너무 술술 잘 풀리고 있어요. 나 너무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건강하세요? 네, 건강합니다. 네, 건강합니다. 소화도 잘 되고요. 네, 혈색 돌아오고요. 혈액순환 잘 되고요. 안색 좋고요. 얼굴에 빛이 납니다. 인상 좋다는 말 너무 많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또 다크서클 있어요? 아, 없어요. 다크서클 없어졌네요? 네, 이렇게 다크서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여러분 돈 많아요? 나 돈 많아요. 네, <laughs> 이렇게 하셔야 돼요. 나 돈 많이 벌고 있습니다. 네, 나 부자예요. 네, 나 부족함이 없이 살고 있습니다. 네, 하셔야 돼요. 또 이렇게 여러분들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고, 존경과 존중을 받고 있습니까? 네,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 지인들, 친구들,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대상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내가 롤모델입니다. <laughs> 이렇게 너무 쑥스럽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때 또 말 같지 않은 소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아, 저 말 같지 꼴값 떨고 있네 이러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네. 웃기고 있네. 뭐 네 거울을 봐라. 뭐 네 자신을 이렇게 판단하기 시작하면 진짜 그 사람은 성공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자꾸 긍정적인, 네, <laughs> 얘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거는 지금 우리의 꼬라지가 이렇습니다만 <laughs> 이게 영상이 한 뭐 100편, 101편 정도 쭉 갔을 때는 정말 좋아진 모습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이 영상에 나오는 제 모습이 너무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꼴값 떨고 있는 애가 아니라 진짜 괜찮네? 근데 저 사람이 저렇게 과거에는 마태야 갔었다고? <laughs> 이런 고백이 이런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진짜 저 사람이 그렇게 얼굴에 다크서클도 많았고 피부도 완전 맛이 가고 뭐 그랬었어? <laughs> 이런 얘기 나올 수 있게. 믿기지가 않는데? 네, 그런 걸 우리가 이걸 쫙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그런 좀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남이 도와줄 수 없습니다. 내 자신이 먼저 그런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아, 이게 될까? 안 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laughs> 돈이 들어갑니까? 뭐 누가 날 비난할 사람이 있습니까? 예. 혹은 날 비난하더라도 무시하는 거예요. 뭐 그 사람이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 인생을 책임지는 건 나니까, 나 자신이니까 내 자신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근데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나를 볼 때 안타깝거나 후회가 남는 그런 일이 없도록, 그러니까 내 자신에게 인정을 받는 인생을 사는 게 저는 너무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러니까 아시죠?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떤 옷을 입으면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아, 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금방 지나가 버려요. 그리고 그렇게 나에 대해서 신경 안 씁니다. 그리고 신경 쓰면 어때요? 아, 날 욕하면 어떻습니까? 뭐 내 인생에 발목 붙잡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I don't care. 예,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자신만 신경을 쓰세요. 네.
그래서 내 자신이 나를 봤을 때 아, 정말 잘 살고 있다. 정말 마음에 든다. 정말 행복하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에게 인정을 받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뭐 하든 간에 뭐라고 나에 대해서 비판하고 손가락질을 하든 간에 내 자신이 내가 마음에 들면은요, 그러면 됐어. 그걸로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마음도 다 내가 바꿀 수가 있어요. 거꾸로 반대로 얘기하면 설득이 될까요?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막 칭찬하고 막 이렇게 칭송하고 그래도 내가 나를 볼 때 불행하다면 그 인생은 불행할 거예요. 네, 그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의 불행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거든요. 근데 반대로 아무리 지금 내 현재 꼬라지가 마탱이 갔어도 <laughs> 내가 자꾸 나를 사랑하고 자꾸 응원해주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처음에 욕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다 내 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분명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꾸 미래를 긍정적으로 그리시면서 현재를 최선을 다해서 현재 집중하시면서 열심히 자꾸 자기 이렇게 긍정의 마인드를 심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분명 좋은 날이 <laughs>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